안녕하세요. 저는 깜장넥타이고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나츄르입니다. 다크윙 블래스트에서 강력한 지원을 받고 봄화정과 통칭 이시즈 파츠와의 조합으로 더욱더 강력해진 나츄르 덱! 어떤 덱인지 또 어떻게 구성했는지 인트로 뒤에 시작하겠습니다. 나츄르! 정말 오래된 테마 중 하나로 듀얼 터미널 세계관 페그론 숨겨진 세력 출신의 카드군입니다. 나츄르란 이름답게 자연자연스러운 일러스트가 특징으로 몬스터들은 전부 땅속성이고 나츄르 몬스터들로 상대방의 효과를 틀어막는 전형적인 운영 락deck입니다. 이번 다크윙 블래스트에서 성능 좋은 카멜리아와 몰크리켓을 지원받아 단일 땅 속성이란 점을 이용하여 봄화정 그리고 이시즈 파츠까지 섞은 조합으로 각 조합 카드들이 어떤 카드들인지 어떤 비율로 채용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주인공인 나츄르 카드들 카멜리아 3장, 몰크리켓 3장, 나츄르 선플라워 1장, 너브 1장, 그리고 역시 이번 신지원 카드인 나츄르의 봄바람 3장, 마지막으로 나츄르의 신성수 3장입니다. 신지원 카드들을 자세히 살펴보자면 나츄르 몰크리켓, 자신 상대 main phase에 이 카드를 릴리즈하는 것으로 덱에서 다른 나츄르를 부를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가 엑스트라 덱에서 카드를 특수 소환하거나 자신이 엑스트라 덱에서 나츄르 몬스터를 특수 소환했을 경우 묘지에서 이 카드를 소생할 수 있는데요. 각각의 효과는 한 턴에 한 번씩만 발동할 수 있지만 상대 턴에도 발동 가능하기에 타이밍을 잘 잡아 몰크리켓을 적절하게 운영하는 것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나츄르 카멜리아, 이 카드를 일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덱에서 나츄르 카드 한 장을 덤핑하는 효과로 주로 덱에서 신성수를 묶고 이어서 신성수의 효과로 덱에서 나츄르 봄바람을 서치하는 콤보로 몰크리켓, 카멜리아, 신성수, 봄바람, 그리고 뒤에 설명드리겠지만 봄바람의 효과로 다시 몰크리켓으로 이어지는 루트가 주요 콤보입니다. 또 다른 효과도 강력한데요. 나츄르 몬스터 효과 발동을 위한 릴리즈를 deck top에서 2장 덤핑하는 걸로 바꿀 수 있으며 그렇게 덤핑된 카드들을 이용하는 것도 물론 가능하죠. 마지막으로 상대가 일반 특수 소환에 성공했을 경우에 묘지에서 나츄르 몬스터를 되살리는 효과로 세 효과 어느 것 하나 버릴 것 없이 전부 강력하고 너무나도 좋은 효과들입니다. 또 다른 신지원 카드인 나츄르의 봄바람, 속공 마법으로 세 가지 효과 중 하나를 선택하여 발동할 수 있는데요. 패 묘지에서 나츄르 몬스터를 특수 소환할 수 있으며 나츄르 몬스터를 포함하는 필드의 몬스터들로 싱크로 소환, 역시 비슷한 효과로 나츄르 몬스터들을 포함하는 융합 소재로 융합 소환을 할 수도 있죠. 속공 마법이란 점을 이용하여 상대턴에 엑셀 싱크로를 할 수 있기에 트리슈라 등 강력한 싱크로 몬스터를 부를 수 있습니다. 주로 채용하는 다른 나츄르 카드들을 살펴보면 선플라워로 상대 효과를 막고 너브로 상대 마법 함정 카드의 발동을 막을 수 있기에 한 장씩 채용해봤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츄르 스팀버그를 많이 채용하는데 아무래도 나츄르들이 오래된 카드군이기에 이 카드를 구하는 게 나츄르의 신성수 같은 경우는 마지막 효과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카멜리아 등으로 묘지로 보내주면 다른 나츄르 카드를 서치할 수 있기에 상황에 따라 필요한 나츄르들을 적절하게 가져올 수 있죠. 자, 다음으로 봄화정 카드들과 통칭 이시즈 파츠들과의 비율을 살펴보면 봄화정의 여신 베라 1장, 언덕과 새싹이 봄화정 2장, 모종과 안개의 봄화정 3장, 숲과 자각의 봄화정 1장, 그리고 검신관 무도라 3장, 켈도 1장, 아기도 1장, 켈백 3장, 묘지기의 함정 1장, 현세와 명계의 역전 1장으로 앞서 설명드린 나츄르들과의 궁합이 아주 좋은 카드들입니다.
범용 카드들은 파슬다이너 파키세팔로, 크샤트리라펜리르 3장, 저택와라시 1장, 증식의 지 2장, 무덤의 지명 2장입니다. 특이점이라면 이 덱에는 하루우라라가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인데요. 봄화정들 때문에 땅속성 제약이 생겨버리기에 불속성인 우라라를 아예 배제한 구축으로 그 때문에 말살의 지명자도 채용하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크샤트리라펜리르는 무려 땅속성으로 속성 제약에 걸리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맘편히 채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엑스트라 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엑스트리오와 트리슈라 등은 나츄르의 봄바람의 효과로 특수 소환할 수 있기에 채용. 트리슈라 같은 경우는 상대 턴에 깜짝 등장해 패, 필드, 묘지를 제외하여 상대를 견제할 수 있어 아주 강력하죠. 비스트와 팔키온은 나츄르 덱에서 거의 필수로 들어가는 카드들이고 나머지 엑스트라들은 대부분 땅속성이거나 봄화정들의 제약을 피해가기 위해 상대 턴의 효과를 주로 사용하는 카드들로 채웠습니다. 사실상 나츄르 덱은 메인 기믹으로 주로 게임을 이어가기에 엑스트라 덱은 필수 카드 몇 개 말고는 대부분이 범용카드라는 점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다크윙 블래스트에서 나온 신지원 카드들을 투입한 나츄르 덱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운영덱을 좋아하시는 분들 또는 상대방의 효과를 틀어맞는 락덱을 선호하신 분들은 나츄르 덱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